역할은 사장님 역할인데 그냥 사장이 아니라 망해가는 디브이디방 사장입니다. 십육만 칠천삼백 원을 못 내고 있는 사장님인데 캐릭터 소개 좀 자세히 부탁드릴게요.
네, 그 디비디방 사장이고요. 어, 이 망해가는 디비디방을 이제 하루빨리 처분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사람이에요. 어, 굉장히 다혈질적이면서 어, 분노 조절도 잘 안 되고, 어, 하지만 아주 귀여운 구석도 있고, 그리고 어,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소시민적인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. 네, 굉장히 또 이게 다혈질이에요.
다혈질.
다혈질이고 막 욕도 많이 하고, 어, 평, 예, 안 하시.
평소 욕을 안 하시잖아요.
제가 뭐 박경림 씨한테 할 일이 제가 <laughs> 예, 예, 평소에 욕을 잘 안 하는데 어, 영화 통해서 아주 시원하게 예, 예, 많이 해봤습니다.
밑도 끝도 없이. 예. 원 없이.
네.
디비디방에서 이제 학자금 대출을 갚기 위해 디비디방에서 알바를 하는 휴학생으로 나오고요. 그리고 굉장히 눈치도 빠르고 과감하기도 하고 약간 냉소적인 그런 면이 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. 네.
그런 부분은 사실 그냥 인간 도경수 씨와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잖아요.
네, 저랑은 좀.
네. 그럼 어떤 부분에 가장 중점을 뒀나요? 이번 역할을 위해서.
어, 가장 중점 둔 적은 둔 거는 이제 외모로서도 이런 타투로서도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고,
응? 어, 지금도 눈을 크게 뜨고 있는데.
네, <laughs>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고, 그리고 저도 욕을 많이 하거든요.
예. 아, 그래요.
예.
사장님한테?
네. 아니, 사장님한테도 <laughs> 물론 하지만, 네. 평소에 하지 그렇게 많이 하지 못하는 욕을 할 수 있어서 참 재밌게 촬영을 했습니다.
여러분.